토익은 해커스, 어, 영어도 해커스, 어, 고득점 메이커스, 어, 만점을 받아버렸어. 어.
안녕하세요. 해커스 텝스 독해 강사 손승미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십이월 적중 예상 특강 독해 파트 리뷰 강의를 시작을 하려고 하고요. 자, 우리 자료실에 들어가시면 총 일곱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팔 분 삼십 초의 시간을 가지고 문제를 푸시고 난 다음에 요 강의를 함께 해주시면 더욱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자, 우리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를 보니까 구나 절을 가지고 빈칸을 채우는 문제가 지금 나와 있고요. 먼저 빈칸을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자, 보니까 정보위원회가요, 아직 보도를 하지 않았어요. 바로 결과에 대해서 보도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순이 되고 있다. 바로 뭐와 개인정보보호법과 모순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법이라고 하는 명사 다음에 뒤에 that이 있다 보니까 수식하는 구조가 되고요. 그러면서 come into effect, 소위 효력을 발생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효력이 발생이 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자료, 작년에 효력이 발생이 된 개인정보보호법과 이 카메라가 지금 모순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빈칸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다 보니까 which로 지금 나와 있고요. 아까 보시면 우리 명사가 앞쪽에 있었던 거죠. 개인정보보호법이라고 하는 명사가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이 which라고 하는 아이는 관계 대명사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판단해 주셔야 될 거는 아, 바로 이 에이비씨디의 보기는 결국 방금 전에 봤었던 개인정보보호법에 대한 설명으로 가고 있구나. 그거 판단해 주셔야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다시 이제 어, 지문을 보니까 그 개인정보보호법이 지금 보니까 카메라하고 모순이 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 우리가 정보에서 지금 카메라와 관련된 내용을 통해서 그 내용과 상반되는 내용 쪽으로 우리가 이제 보기를 좀 골라줘야 될 것 같고요. 카메라에 대한 정보를 보니까 이제 세 번째 줄에 지금 보이기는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내용을 잠깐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보위원회가요, 조사를 시작을 했대요. 그런데 뭐에 대한 조사냐? 얼굴 인식 기술 사용에 대한 조사를 시작을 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에서 사용이 된? 런던 건설 회사에서 사용이 된 얼굴 인식 기술의 어떤 사용에 대한 조사를 시작을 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바로 이 카메라가 발견이 되었다. 아마 이 얼굴 인식을 카메라로 하는 거겠죠. 연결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런데 문제 포인트는 뭐로 나와 있느냐? 바로 이 기술이요, 대중들의 동의가 없이 사용이 됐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포인트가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카메라가 대중의 어떤 동의가 없이 사용이 됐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얘기를 했을 때 결국 이 카메라라고 하는 것이 개인정보보호법이랑 지금 모순이 된다라고 했으니 결국 반대적인 부분으로 나와줘야 되는 상황이 될 거다. 대중의 동의를 받지 않았어. 결국 이 부분과 반대적인 부분이 될 수 있는 게 결국 뭐가 될 수가 있겠느냐? 아, 보호적인 부분과 연결이 돼줘야 되는 거니까 나름대로 개인정보보호법이라고 한다는 것은 보장해 주는 거야. 사람들의 어떤 정보 보호 어떤 권리를 좀 보장해 주는 이런 쪽으로 좀 빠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답 뭐다? 답은 C번으로 가게 될 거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 카메라가 개인정보보호법이랑 모순이 되는 상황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자, 그런데 우리가 지문에 봤을 때 카메라의 정보는 보니까 대중들의 동의가 없이 지금 사용이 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 결국은 우리가 반대적인 어떤 의미로 보게 되면 소위 보호 이런 부분과 우리가 연결될 수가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답이 될 수 있는 건 뭐냐? 답은 C번으로 우리가 가져야 될 것 같고요. 자, 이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번은요. 어, 보기를 보니까 연결어가 나와 있어요. 저희가 연결어 문제 같은 거 푸실 때는 무조건 보기를 꼭 먼저 확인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었고, 연결어 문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뜻을 집어넣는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이 논리적인 프레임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연결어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난 다음에 연결어를 사이 두고 있는 앞뒤 문장 흐름 잡아서 우리가 답으로 골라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먼저 A번에 보시면 in contrast입니다. in contrast 하게 되면 대조적으로죠. 얘 프레임은 뭐였습니까? 그쵸, 대조로 나와줘야 될 거고요. B번에 보시면 as a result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예요. 얘 프레임은 뭐다? 원인과 결과 갈 수 있을 거고요. In spite of that, 뭐뭐에도 불구하고, 양보죠. 저희가 이것도 한번 얘기를 한번 했던 것 같아요. 소위 이제 뭐뭐에도 불구하고라고 하는 이 연결어는 앞문장 보고 뒷문장 봤을 때 소위 상반되는 내용이 이어지는 그런 프레임. 그래서 앞문장 보고 뒷문장 봤을 때 어, 왜 그러지라고 하는 어떤 물음표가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수가 있을 거다라는 거. 그래서 약간 이 순리에 맞는 전개라기보다는 약간 좀 어, 고개를 좀 갸우뚱하게 되는 어떤 그런 전개로 좀 보셔야 될 것이고, D번에 보시면 alternatively입니다. 우리 alternatively 하게 되면 대신에 정도 의미가 될 수가 있는데요. 어, 대신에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는 우리 또 다른 연결어 instead라고 하는 아이도 있죠. 이 두 아이를 좀 비교를 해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뜻은 같지만 전혀 다른 프레임을 갖고 있다. 우리 alternatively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어떤 대안 제시의 프레임, 이 정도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 저기 가는 방법에는 어, 지하철이 있어. 뭐 연결어 나오고요. 뒤쪽에 보시면 버스도 있어. 이럴 때 쓸 수 있는 아이가 소위 이제 alternatively 추가적인 대안 제시 프레임이 될 수 있을 거고요. 우리 instead 같은 경우에는 소위 얘네 연결은 뭐가 될 수 있다? 아, 그렇죠. correction. 교정의 연결어였습니다. 그래서 어, 앞에 내용 아니고요. 뒷내용이에요. 약간 나래법비 같은 약간 이런 의미로 좀 갈 수가 있을 거다. 자, 요 프레임을 정확하게 아시고 한번 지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앞쪽에 보니까요. 우리 토성에 대한 얘기가 쭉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토성은요, 둘러져 있습니다. 뭐로 인해서? 고리로 인해 둘러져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뭐로 이루어진? 먼지와 가스로 이루어진 고리로 둘러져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요, 이 토성의 자기장이요, 점점 더 deplete하고 있다. 소위 고갈시키고 있다라는 거죠. 소위 물질을 감소시키고 있답니다. 바로 이 고리에 있는 이 물질을 감소시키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연결어 나오고 뒷문장 봤더니 과학자들은 추정을 하고 있답니다. 뭐라고 추정을 하고 있느냐? 이 고리는요, 아마 일억 년 동안만 볼 수가 있을 거예요 라고 추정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때 어, 연결을 사이에 두고 있는 앞 문장을 보니까 어, 고리에 있는 이 물질들이 점점 더 빠져나가고 있어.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뒷문장을 보니까 과학자들 같은 경우에 이 고리를 한 일억 년 동안만 볼 수가 있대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 아이의 프레임을 우리는 뭘로 갈 수 있을 것인가를 좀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아까 우리 뭐였습니까? 대조의 프레임이냐, 아니면 원인과 결과의 프레임이냐, 아니면 앞의 내용에도 불구하고 상반되는 내용이 이어진 그런 프레임으로 갈 거냐, 아니면 추가적인 대안 제시의 프레임이 될 수 있을 거냐. 답은 뭐겠습니까? 답은 B번으로 가줘야 되겠죠. 지금 보니까 점점 더 고리에 있는 물질이 지금 줄어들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그런 것들이 원인이 돼서 뒤쪽에 보니까 뭐다? 그러다 보니까 일억 년밖에 볼 수가 없어. 이렇게 빠질 수가 있을 거다. 즉 결국 이 지문에 대한 어떤 프레임은 바로 원인과 결과로 갈 수 있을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저희가 한번 삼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유형의 문제를 푸실 때는 먼저 A 앞에 나와 있는 문장을 정확하게 해석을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바로 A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과연 이 지문의 주제 또는 중심 소재가 뭔지를 대략적으로 좀 판단을 좀 해주셔야 될 거다. 그리고 그 주제와 중심 소재와 관련이 없는 보기를 골라주셔야 된다. 그래서 이 유형의 문제는 A 다음에 B 나오는 게 맞아, B 다음에 C 나오는 게 맞아, C 다음에 D 나오는 게 맞아, 이거를 물어보는 문제가 아니라 아, 결국 우리가 텝스 독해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라고 했습니까? 주제 파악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 보시고 주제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내지는 중심 소재 판단을 하시고 난 다음에 그 내용과 관련이 없는 거를 골라주셔야 될 거다. 자, 지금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미국과 중국의 어떤 무역 전쟁이요, 소위 촉발을 했죠. 두려움을 촉발을 했어요. 그런데 뭐에 대한 두려움이냐? 이 중국 내의 어떤 경제 침체에 대한 어떤 그런 우려, 두려움을 좀 유발하고 촉발을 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게 포인트예요. 그럼 결국 이제 A, B, C, D도요, 다 요 내용과 관련된 부분으로 나와줘야 될 겁니다. 자, A번에 보시면요, 이러한 걱정 우려는요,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바로 뭐로 인해서 중국의 어떤 경제 성장이요, 이 속도가 점점 점점 줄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결국 뭐겠습니까? 경기, 경기 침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서 B번에 보시면 중국의 어떤 지디피입니다.
국내 총생산 지수죠. 그런데 보니까 이게요, 천구백구십이 년 이후로 가장 낮은 수치를 지금 기록하고 있답니다. 이것도 역시나 또 뭡니까? 경기 침체가 또 될 수가 있겠죠. C번에 보면 중국의 이 사업체는요, 보내고 있어요. 대략적으로요, 어, 전체 어떤 수출품의 이십 퍼센트를 미국으로 보내고 있다. 답은 뭐다? 답은 C번으로 가야 될 거다. C번은 소위 경기 침체하고는 사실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좀 더 가볼까요? D번에 보시면요, 중국 정부는요, 지금 시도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뭘 하기 위해서 경제한테요, 나름대로 어떤 새로운 조치를 가지고 지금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나름대로 뭐 하려고 하는 거냐? 세금을 낮춘다든지 또는 어떤 어, 기반 사업에 대한 어떤 지출을 좀 이렇게 늘리는 쪽에 대한 어떤 그런 조치를 좀 취함으로써 나름대로 경제를 뭐 하려고 하고 있느냐? 자극시키려고 좀 하고 있다. 그런 것도 결국 뭐겠습니까? 경기가 침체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끌어올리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나머지 것들은, 즉 다시 말하면 A, B, D 같은 경우 결국 뭐다? 경기 침체와 관련된 부분으로 나와 있지만 C번 같은 그냥 단순한 어떤 수출의 어떤 현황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소위 중심 소재, 중국의 어떤 경기 침체가 지금 어, 그런 부분으로 나와 있는 것과는 사실 상관이 없는 부분이 결국 C번이 되는 거기 때문에 답은 뭐다? 답은 C번으로 가주셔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 저희가 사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문제는요, correct 문제가 지금 준비되어 있고요. 자, 우리 correct 문제 같은 거 푸는 방식, 먼저 보기를 먼저 확인을 하시고 난 다음에 보기에 나와 있는 표현과 지문에 나와 있는 표현을 비교 대조하면서 이제 보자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항상 기억을 하셔야 될 거는 보기에 나와 있는 표현이 지문에 그대로 나와 있지는 않을 수 있다. 소위 paraphrase라는 방식을 써서 의미는 같지만 다른 식으로 바꿔서 쓸 수 있다는 것도 좀 정리를 해두셔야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볼까요? A번 보니까 그는요, 경제적인 도움을 필요로 할 거다. 아, 이주 비용에 대해서 경제적 도움을 필요로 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버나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비슷한 구조 한번 가볼까요? 자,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본인이요, 현재 템파라는 지역에 살고 있다. 하지만 나 기꺼이 이사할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플로리다로 이사할게. Provided that 중요한 표현이죠. 뭐 하는 조건으로요? 이 직장이요, 소위 정규직이라는 어떤 조건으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비용에 대한 부분은 나와 있지 않아요. 그죠? 어떤 약간 조건적인 부분으로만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B번 가볼까요? B번에 보시면 그는 현재요, 파트타임만을 찾고 있어요. 아니, 방금 전에 봤더니 이 사람 뭡니까? 정규직을 지금 원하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 정규직 나와 있죠? 어, 정규직 원하고 있거든. 파트타임 아니에요. 자, 그 다음 한번 또 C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는요, meet예요. 자, 우리 meet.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만나다의 뜻도 있지만 충족시키다, 맞추다. 그는요, 회사의 어떤 요구 조건을 충족시켰네요. 뭐에 대한 관련 있는 근무, 근무 경험에 대한 회사의 어떤 요구 조건을 지금 충족시키고 있다. 자, 우리 비슷한 구조 한번 가볼까요? 자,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회사 공고에서는요. 아, 소위 구직 공고에서는요. 명시하고 있잖아요. 이 년 관련 있는 어떤 경험, 네, 관련 경험에 대한 이 년 이런 것들, 그리고 대학교 교육에 대한 어떤 부분에 대해서 회사의 공고에서는 명시했잖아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하죠. 나요, 준학사 학위를 땄지만 육 년의 경험이 있다. 소위 어떤 관리 경험이 육 년이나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뭐가 될 수 있냐? 아, 회사에서 얘기하고 있는 소위 관련 있는 어떤 근무 경험에 대한 어떤 요구 조건은 충족시키고 있구나. 왜냐하면은 아까 보니까 회사에서는 이 년을 원했지만 지금 이 사람은 지금 보니까 뭡니까? 관련 있는 근무 경험이 지금 육 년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답이 될 수는 뭐다? 답은 C번으로 가주셔야 될 것 같고요. D번에 보시면요. 그는요 지금 걱정하고 있어요. 우려하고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요? 소위 본인이 over qualified죠. 너무 이 자격이 충분해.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걱정 우려하고 있다. 우리 방금 전에 본 지문을 보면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아까 회사에서는 이 년간의 어떤 근무 경험, 관련 있는 근무 경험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했었고 대학교 교육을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요. 보니까 준학사 학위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대학교를 다니지는 않은 거죠. 아, 준학사 학위를 지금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 회사에서 요구하고 있는 조건 두 가지 중에서 사실 이 사람은 한 가지만 충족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소위 이 요구가 너무 그 뭡니까 충족이 너무나 됐어? 라고 갈 수 있는 부분은 아닐 거다. 그러다 보니까 답은 뭐다? 답은 C번으로 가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저희가 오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 번 문제는요. 특정 정보를 물어보는 문제네요. 자, 우리 특정 정보를 물어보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문제에 나와 있는 표현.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문제를 먼저 확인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했어요. 문제에 나와 있는 표현이 지문에 그대로 나와 있을 수가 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또 뭡니까? 그렇죠. 의미는 같지만 다른 식으로 또 바꿔서 또 나올 수 있다는 걸 생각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중요한 포인트는 특정 정보를 물어보는 문제는 무조건 문제를 먼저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 문제에 나와 있는 표현을 지문에 좀 찾아보는 어떤 그런 느낌으로 좀 가져야 되겠죠. 자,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퍼킨스가요. earn distinction입니다. 소위 수훈을 세우다. 업적을 쌓다. 뭐 이 정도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 본인의 경력에 걸쳐서, 즉 본인의 경력 동안 이 퍼킨스가요 수훈을 세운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바로 무엇 때문에 수훈을 세웠냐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훈을 세웠다라고 우리가 평가를 하는 어떤 그런 근거적인 부분이 뭐가 될 수가 있겠느냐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한번 그럼 봐볼까요? 비슷한 표현이 약간 또 이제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했었고, 자, 보니까 요렇게 나와 있네요.
다섯 번째 보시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contribution, 기여, 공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결국은 아까 우리가 봤었던 소위 수훈을 세우다, 업적을 쌓다라고 하는 이 부분이 슬쩍 지문에서는 뭐로 얘기를 하고 있느냐? 공헌, 기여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공헌, 기여는요, 바로 만들어졌어요. 이 사람이 뭐로 있을 때? 노동부 장관으로 있을 때. 그런데 우리 중요한 포인트는 뭡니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수훈을 세웠다라고 하는 어떤 근거적인 부분이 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좀 더 가볼까요? 이 시기 동안 그녀는요, 도와줬어요. Bring about입니다. Bring about 하게 되면 cause, 무언가를 야기하고 초래하는 거죠. 바로 가져오는데 도움을 줬대요. 개혁, 무수한 개혁을 가져오는 걸 좀 도움을 줬고요. 바로 그 개혁에는 뭐가 들어가 있느냐? 재정이죠. 최저임금에 대한 재정. 그리고 최대 어떤 주당 근무 시간에 대한 어떤 이런 재정. 그 다음에 아동 고용의 어떤 이런 제한. 그 다음 실업급여에 대한 어떤 이런 부분에 대한 여러 개혁을 가져오게끔 도움을 줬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부분들이 나름대로 뭡니까? 공헌, 기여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근거적인 부분이 되고 결국 이유적인 부분이 될 수가 있을 거다. 바로 이 뒤에 나와 있는 요 표현과 관련돼 있는 아이를 우리가 보기에서 골라줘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답이 될 수 있는 건 뭐겠습니까? 답은 그렇죠. C번으로 우리가 갈 수 있을 거다. 변화를 가져왔다. 결국 이 변화라는 게 결국 뭐겠습니까? 아까 우리 얘기했었던 리폼, 소위 개혁이라는 단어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이 노동자들한테 이익이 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변화, 다시 말하면 개혁 같은 걸 가져왔다라는 쪽으로 우리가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이렇게 특정 정보를 물어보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먼저 잘 확인을 하시고 난 다음에 문제에 나와 있는 표현이 지문에 나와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하는 걸 항상 기억을 해두셔야 되겠죠. 자, 이번엔 제가 육 번, 칠 번 일 지문 이 문항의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지문 이 문항의 문제를 푸실 때는 먼저 그렇죠. 문제를 확인을 해주셔야 되죠. 문제 먼저 확인하시고 문제에서 요하는 답을 지문에 좀 뽑아내준다는 느낌으로 좀 가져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첫 번째 육 번을 보니까 목적, 다시 말하면 주제 물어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칠 번 같은 경우에는 infer, 추론 문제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주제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어, 첫 번째 줄 보시고 대략적인 소재 좀 파악하시고 난 다음에 그 소재와 관련된 정보를 통해서 주제화시킬 수 있는 게 뭔지를 보셔야 될 것이고, 항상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될 거는 아, 주제라고 한다는 건 단편적인 부분이 아니라 통합적인 내용으로 가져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좀 정리를 해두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 추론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문 내용 정확하게 해석을 하시고 난 다음에 다이렉트로 추론될 수 있는 것들. 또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내 생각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
정말 지문의 내용만 가지고 추론될 수가 있는지 뭔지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주제를 이제 보게 되는데요. 한번 첫 번째 줄을 딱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기업에서 새로운 고객들을 이제 어떻게 하면 좀 끌어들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볼 때 이 회사의 어떤 이런 분석가들은 나름대로 이제 어떤 비용적인 부분 뭐 이런 얘기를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however 이런 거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 주제라고 한다는 건 이렇게 우리가 연결어 같은 거 우리가 좀 잘 보실 필요가 있을 거다. 자, 그런데 어, 종종 overlook되고 있는 것들. 자, 이거 중요한 포인트죠. Overlook. 우리 overlook 하니까 뭡니까? 어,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다. 소위 우리가 전망의 뜻이 될 수도 있지만 또한 이렇게 여기서 이제 overlook의 뜻은 무언가를 좀 간과하고 무시하다. 그러니까 약간 무시가 되고 있는 것들, 간과가 되고 있는 것들은 뭐냐? 소위 고객들을 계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소위 이제 첫 구매를 하고 난 후에 그 고객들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해줘야만 하는 것들이 종종 간과가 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보니까 처음에 이제 고객이 물건을 사게끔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근데 그거 아니고 어, 간과되고 있는 거는 뭐냐? 소위 첫 구매 이후에 이 고객들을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해줘야만 하는 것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 포인트예요. 그러면서 뒤쪽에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고객들을 남들로 어, 유지를 계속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그죠? 어, 다른 또 방법들이 있어요. 쭉 이런 얘기를 하면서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지문의 내용은 결국 뭐가 될 거냐? 우리 두 번째 단락은 첫 번째 문장 마지막 줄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 이 지문에 대한 주제로 우리가 갈 수 있는 부분은 뭐가 될 수 있을 거냐? 그쵸? 한번 처음 구매를 하고 난 이후에 그 고객들을 계속 유지하는 어떤 방법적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다. 바로 이런 것들이 결국 뭘로 빠져 있느냐? 답은 B번으로 갈 수 있다. 즉 단어가 지금 paraphrase가 되고 있어요. 첫 구매 이후에 그 고객을 계속 유지한다라고 하는 거, 그런 것들을 슬쩍 뭘로 뺐습니까? 고객의 어떤 이런 충성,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고객의 충성을 남으로 좀 쌓는 방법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답은 B번으로 가주셔야 될 거고요. 자, 그러면서 아까 우리 추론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추론 문제라고 한다면 결국 뭐였습니까? 의미 내용, 그렇죠? 지문 내용 정확하게 좀 파악하시고 난 다음에 그 내용과 관련된 정보를 통해서 우리가 바로 다이렉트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뭔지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아까 저희가 이제 뭐 지문 내용 여러분께서 봐 오셨겠지만 잠깐 좀 보면 아까도 이제 방금 전에 봤었죠. 첫 구매 이후에 소위 고객들을 계속 이제 유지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뒤쪽에 보니까 뭐 나름대로 고객들한테요 할인을 좀 해주고, 그죠? 또는 어떤 이런 사은품 같은 거 주는 거, 그게 물론 가장 확실한 방법이긴 해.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방법들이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하면서 바로 그 첫 번째 방법으로 무슨 방법이 나와 있습니까? 고객들한테요, 소위 뭡니까? 기회를 주는 거죠.
그런데 뭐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냐? submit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다. 소위 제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자, 우리 같은 표현으로 갈 수 있는 게 뭐 hand in이라든지 turn in 이런 것들 다 똑같이 뭡니까? 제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의견, 즉 제품에 대한 어떤 이런 의견을 좀 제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를 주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객들이 나름대로 회사의 어떤 웹사이트를 통해서 이런 어떤 불평, 불만이나 의견을 좀 제안할 수 있게끔 해주면 오히려 고객들 입장에서는 뭔가 자기네들이 좀 뭔가 좀 가치 있다라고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죠. 바로 이런 부분들이 결국 나와 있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소위 추론될 수 있는 부분으로 뭐로 갈 수가 있겠느냐? 답이 될 수 있는 건 뭐겠습니까? 답은 D번으로 가게 될 거다. 직접적인 소통. 아까 보시면 뭐였습니까? 직접적으로 이 뭡니까? 회사 웹사이트에다가 고객들이 소위 이제 피드백이나 이런 것들 좀 줄 수 있게끔 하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슬쩍 뭘로 뺐습니까? 직접적인 소통. 이런 것들이 오히려 뭡니까? 앞으로의 구매의 어떤 가능성을 높여줘. 앞으로 구매에 대한 어떤 가능성이 결국 뭐겠습니까? 충성도를 높여주는 것과 결국 같은 말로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답이 될 수 있는 뭐다? 답은 D번으로 가줘야 되겠죠. 자, 우리 오늘도 역시 좋은 문제로 또 우리 함께 했습니다. 아, 오늘 공부하신 내용 다시 한번 쭉 한번 정리 한번 해보시면서 혹시 놓치셨던 분들은 꼼꼼하게 한번 챙겨보실 수 있도록 하시고요. 예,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수고하셨고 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점수 잡는 Hackers.